안녕하세요. 가수 하이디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지난번에 저에 대한 궁금증을 어, 댓글로 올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나 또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을 보내주셔서 그 중에서 제가 어, 몇 개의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재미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궁금하신 점에 제가 정확히 솔직하게 답변 드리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천십삼 년에 다시 이제 복귀를 조용히 해서 그 후로 여러 가지 음원을 내고 있었어요. 그럴 때 이제 뭐 크게 홍보를 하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어, 혹시나 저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전혀 몰랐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일단 둘 다, 어, 어려운 장르인데 <laughs> 어, 지니로만 봤을 때는 음, 춤이 차라리 더, 어, 쉬운 것 같아요. 그나마. 제가 최근에 그 어느 그 유튜브 어떤 채널에 잠깐 인터뷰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의 최근, 가장 최근 모습을 보시고 거기에 이제 제 나이가 사십팔 세라고 오프닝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제 나이를 보고 동안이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질문도 뭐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특별히 관리 방법이랄 건 없고 동안을 만들어야지 생각하고 관리를 하진 않았어요. 아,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굉장히 제가 게을러요. <laughs> 게으르고 잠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먹는 거 좋아하고 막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피곤한 상황을 만들질 않아요. <laughs> 그리고 피부과도 갑니다. 근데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요 정도 가고요. 또 비타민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네, 좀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최근 한 삼 년 전부터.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저의 그 철없는 어떤 그 여러 <laughs> 그런 성격이, 어, 어떤 이 나름의 동안을 <laughs> 만든, 제가, 어, 나름의 관리 방법을 조금 정리해서 제가 요거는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나중에 상세하게 제가 약 다 들고 와서 <laughs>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정말로 일집 녹음하러 가는 버스 안에서 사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와서 이름을 빨리 지어야 되는데 어떡하고 있냐, 빨리 지어라. 그래서 어, 신인이니까 이름을 독특하게 지어야 된다. 그러는 중에 통화를 하면서 옆을 딱 봤는데 옷가게가 굉장히 예쁘게 있는, 예쁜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이름이 하이디였어요. 그래서 어, 하이디 어때요 사장님? 했더니 어, 그래, 그렇게 <laughs> 하자. 그래서 하이디가 된 거죠. 옷가게를 보고 아, 그 제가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갔었는데 그때 그 노래하는 모습을 보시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신다. 그래서 너무 아쉽다. 언급해 달라고 이렇게 질문이 왔더라고요. 예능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노래에 너무 집중을 해서 예능인 걸 깜빡하고 노래에 집중을 해서 많은 분들한테 알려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음, 팬분들 중에 기억나는 분이 여러 분 계신데 지금 딱 바로 얘기를 하자면 제가 그 사진을 하나 갖고 있는데요. 제가 용인, 용인 에버랜드인가 거기 공개방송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 여학생 두 명이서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미영이라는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 사진에 뒤에 어, 메시지를 적어서 네, 준 그런 사진이 저희 집에 있거든요. 그분들 요즘 잘 지내고 계신지. 이름이 한 사람, 그 중에 한 분이 미영 씨였어요. 궁금하나요, 진짜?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가족들이 약간 노출되는 걸 싫어해서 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었는데 결혼한 지 이십 년 됐습니다. 이십 년 됐고 아이도 이제 스무 살 성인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결혼했어요. 아, 앞으로의 계획은요. 계획을 딱히 뭐 어떻게 세워서 그거를 막 하려고 노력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유튜브도 가끔 하고 괜찮은 컨텐츠가 있으면 뭐 촬영을 해서 여러분하고 또 나누고, 어, 지금도 라디오를 하고 있는데 음, 주어지는 대로 계속 할 것 같고, 음원도 어, 매해 꼭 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좋은 노래가 나오면, 어, 음원은 계속 낼 건데, 아, 제 바램 중에 바램이 있다면 신나는 댄스곡을 꼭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지니처럼 그 정도의 어떤 우리 심장을 좀 쿵쾅거리게 만드는 어, 클럽에서 <laughs> 어, 많은 분들이 조금 흥을 이렇게 돋굴 수 있는 그런 신나는 노래를 하나 꼭 한번, 네, 더 나이가 들기 전에 한번 해보고 싶다. 요거는 꼭 해보고 싶거든요. 네. 어, 그리고 공연도 주어지는 대로 열심히 다닐 예정이에요. 공연장에서 우리 음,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어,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어, 뭐 구독자 수에 관한 어떤 그, 그런 개념도 없었는데 음, 한 분 한 분 찾아와서 구독을 해주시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어, 인사를 많이 드릴 예정인데요. 일단은 다음 컨텐츠는 아까 말씀드린 그 동안을 위한 어떤 나만의 <laughs> 관리법? 관리를, 관리법이 없는데 어쨌든 그 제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생활 속의 루틴? 네, 그것들을 좀 정리해서 가져와 볼 생각이고요. 어, 제가 또 요즘 약간 몰두해 있는 게 중년의 삶을 조금 어떤 식으로 어, 행복하게 평화롭게 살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몰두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컨텐츠를 조금 만들어 보고 싶다. 네. 혹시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음, 어떤 컨텐츠를 원하시는지 한번 또 댓글로도 <laughs> 댓글로도 한번 <laughs> 저 앞에서 촬영하는 우리 딸이 앞에서 굉장히 비웃어서 기분이 나쁜데 저 나름대로의 루틴 자료들을 모아서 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내돈내산.
어, 저는 내돈내산이죠. <laughs> 당연히. 네, 내돈내산. 네, 그리고 정말 루틴들. 네, 피부과를 뭐 어떻게 가면 그런 것들. 거짓 일도 없이. 지금 제가 지금 촬영을 또 하다 보니까 아, 유튜브도 네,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음, 시도를 해봐도 되겠다. 네, 그런 용기가 났습니다. 그리고 또 가수로서의 어떤 그런 활동은 네, 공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되어가고 있으니까 어, 여기저기 네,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네, 노래 부르는 곳에서 열심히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니를 부른 하이디가 온다 그러면 오셔서 꼭 지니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재밌게 즐겁게 열심히 앞으로도 활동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